찬아, 찬아, 찬아.
아이네님 흉내 좀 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아이네입니다.
뭐지? 아, 우후후후.
형 근데 릴레이 방송 한댔는데 왜 우우 거린 거야?
그냥 어그로 끌라고.
이세고교. 수많은 엘리트들을 보유한 이 학교에 가문과 미모가 출중한 6명의 꽃미남들이 있었으니 이세계 F6.
오야? 길을 잃었구나. 나만의 작은 정원에 온 걸 환영해, 공주님. 뭐야? 이 정원에 있는 꽃의 이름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모르는 꽃이 있었네. 공주님은 이름이 뭐야? <laughs> 전학생이지? 내가 이렇게 예쁜 공주님을 처음 봤을 리가 없지. 뭐야? 뭘 그만하라는 거야? 내 미모? 선천적인 거라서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겠는걸. 미안, 미안. 여긴 내 비밀 장소야. 그런데 이렇게 만나게 된 걸 보면 <clears throat> 운명이라고 할 수 있는 거려나? <laughs> 장난이야. 내가 집사한테 말해놔서 티테이블을 준비해놨거든? 평소엔 혼자서 마시지만 오늘은 손님이 올 걸 알고 있었지. 새들이 알려줬거든. 그래서 로얄 알버트로 찻잔 2개 준비해놨는데 괜찮지? 일단은 다즐링으로 준비해봤어. 한 잔 따라줄게.
그래도 카페인 있으니까 조심해. 너무 많이 마시면 밤새 내 생각에 잠을 못 자게 될 테니까. <laughs>
아니, 카페인 때문인데요.
마셔봐. 뜨거우니까 조심하고. 불어서 마셔야지. 데이면 어떡해. 내가 불어줄까?
으악!
<laughs> 이제 마셔볼래? 너무 뜨거워서 나는 못 마시겠다. 널 보고 있으면 웃음을 참을 수가 없네. 이렇게 귀여워서 자꾸 웃음이 나오잖아.
오빠, 제가 우스워요.
웃기다는 거냐고? 아니, 그 반대야. 투정 부리는 거야? <laughs> 날 터트려버리고 싶다고? <laughs> 나도 귀여워서 널 깨물어버리고 싶어. <laughs> 혹시 동생이 있냐고? 무슨 소리야? 아이네? 아, 요즘 인기 있는 아이돌 말하는 거야? 아, 아이돌 좋아하는구나. 나도 그대가 좋아하는 것에 흥미를 가져보도록 할게. <laughs> 나 키가 어떻게 되냐고? 185야. 근데 그런 건 왜 물어보는 거야? 슬슬 나에게 관심이 생긴 거 맞지? 우리 같은 마음인 거지?
아니요.
꽃? 아, 이 꽃 말하는 거야? 원한다면 줄 수 있어. 줄까? 내 마음도 같이.
아니요.
사실 이 백장미는 나를 상징하는 장미야. 우리 학교의 이세계 F6 멤버들은 각자 상징하는 장미가 있지. 오늘 학교가 이거... 미안해. 갑자기 벌레가 나타나서 깜짝 놀라버렸어. <laughs> 갯무에 쩔지? <laughs> 잠깐만. <clears throat> 미안해. 잠깐 전화가 와서. 오늘 학교 첫날이니만큼 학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게 될 텐데 그러면 만나겠네, 우리 애들. 하지만 괜찮겠어? 나를 가장 먼저 봐서 앞으로 내 생각밖에 나지 않을 텐데. <laughs> 어? 우리 공주님, 우리 아이들에게 안부 부탁해. 나는 그대가 원할 때 언제든 여기에 있을 거야. 그럼 안녕. 아디유.
갑자기 다섯 분이서 다 이렇게 몰려오시는 건 좀.
하나, 둘, 산아!
산아,
우리 중에 선택해줘!
저는.
잠깐, 산아. 사실 너에게 고백할 게 있어.
네?
난 사실 여자야.
네? 어? 뭐?
뭐? 무슨? 나도 여자야.
사실.
나도 여잔데. <laughs> 사실 나도 여자다고.
언니?
하지만 우리 모두 다 여자인 걸 밝혔으니 메데타시!
안녕. 이렇게 알아서 정원으로 날 찾으러 오다니 날 사랑하는 게 틀림없어.
선생님, 저기 만우절 끝났잖아요. 이러지 마세요 제발.
잠깐만.
아이네. 뭐야, 길을 잃었구나. 핸드폰에서 네이버 앱이나 구글맵 켜봐. 그럼 안녕.
오야.
오야? <laughs> 아인 오빠 데려와 달라고? 나 불렀어?
나 불렀어? 알았다.
아수라 백작이냐고? <laughs> 오야?
길을 잃었냐? 어쩔 TV.
<laughs> 느끼한 말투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? 왜냐면 너의 눈을 바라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이
나오니까.
지킬앤 하이드예요? <laughs> 아이네 나이네. 아이네님 어딨어요? 꽃밖에 안 보여요. 아.
나 어디게? <laughs> 나 어디게?
<laughs> 미친.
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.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. 딴딴.